지금 제일 먼저 보이는 이 산딸나무 잎이 이쁘게 생겼어요, 그죠? 저 친구는 이제 주의할 게, 혹시라도 애들에게 뭐 잎을 따서 관찰하게 하거나 할 때 만일 저 잎을 따게 되면 애들이 만지면 안 돼요. 저 잎에는 유리조각 같이 생긴 화합물이 있어가지고 저걸 따서 비비면 우리 몸에 수만 개의 유리조각이 찍히는 것처럼 아파요. 혹시라도 찔리면 침을 뱉거나 아니면 남자분 같으면 쉬를 해서 씻어내야 돼.
음.
지금 보이는 것은 꽃이 아니고 꽃을 싸고 있는 포예요. 총포라고 이제 이런 가방처럼 내용물이 들어있는 것을 쌌던 포인데, 지금은 다른 식물들이 꽃을 많이 내고 잎을 많이 냈기 때문에 이제 내가 꽃을 피워도 잘 안 보이니까 꽃을 쌌던 포장재를 안 버리고 저렇게 재활용하는 거예요. 재활용을 한 이억 년 전부터 해온 친구예요. 대단한 거죠. 저거는 지지 않고 저렇게 있다가 나중에 늙어서 떨어져요. 꽃잎은 기본적으로 어, 따서 물에 담가보면 가라앉아요. 무거워서. 저 이팝나무 꽃은 전부 공기 덩어리로 채워서 만든 풍선 같은 거니까 저기다 집어넣어도 다 떠 있는 거예요. 또 저기 있는 것은 나를 알리기 위해서 장식하는 화장품이 없어요. 꽃잎은 대부분 화장품으로 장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걸 이제 유인색소라고 하는데, 그 여러분 중에서도 꽃차 만드는 분이 계셔요?
네.
그 꽃차 만들 때 제일 주의할 거, 그러니까 꽃잎이 그 자기를 알리지 않고 은밀하게 어떤 일을 하도록 색소를 만드는 것들은 꽃차를 만드는 순간 다 기어 올라와요. 그 씨엔이, 씨엔이라고 하는 화합물은 우리 몸에 들어와서 H하고 만나면 시안화 수소가 되고 K하고 만나면 포타슘 사이아나라고 하는 청산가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꽃차를 만드는 분의 가장 큰 이 주의할 점은 내가 꽃차 만든 꽃잎이 시안화합물이 용출되는 건가 그렇지 않은 걸 알고 만들어야 돼요. 이런 화합물에 노출될 경우 우리는 잘못하면 범죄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꽃차를 만드는 분이 계시다면 내가 저 사용하는 꽃의 시안화합물의 함량이 얼마인지를 확인한 걸 가지고 다니면서 이 영업을 하셔야 돼. 모든 꽃차가 우리 몸에 좋은 것이 아니라 그런 시안화합물을 내지 않는 안전한 게 이제 어 실제 여러분들의 유리잔과 끓이는 솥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왼쪽에 왼쪽 하얀색 꽃이 핀 게 보이, 보이실 겁니다. 때죽나무라고 나무의 여러 종을 대표하는 대명사예요. 그래서 때죽나무 과에 저렇게 생긴 꽃이 달린 식물이 몇 종 있어요. 대표적인 게 지금 쪽동백도 저런 식으로 꽃이 피거든요. 여기 있는 게 신갈나무거든요. 신갈나무는 참나무 속이라고 해요. 참나무 속 안에 신갈, 떡갈, 상수리, 굴참, 졸참, 참나무 속에 있는 여섯 종의 그 나무들은 참나무 속이지 그 참나무가 저 나무가 아니에요. 이런 것을 이제 분류상, 분류상 속 개념이라고 해요. 속 아니면 과. 아, 참나무 속에 무슨, 무슨 더 위로 이제 과가 나오고 있죠. 다른 식물들은 지금 꽃이 위로 향해 있어요. 얘는 밑으로 향해 있잖아요.
네.
여기 있는 그 때죽나무 꽃이 밑으로 향한 거나 저 꽃이 위로 향한 것은 반드시 차이가 있다는 뜻이에요. 차이가. 다시 말하면 요 때죽나무는 어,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생물을 쳐, 어, 쳐다보고 꽃을 만든 거고, 저 친구는 위에서 아래로 지나다니는 동물을 대상으로 꽃을 저렇게 만든 거예요. 또 하나, 얘는, 얘는 꽃 향이 약간 지린 향이 나요. 오줌향 같은 지린 향. 이 오줌향이나 지린 향은 물에, 물과 섞이면 더 멀리 퍼져요. 그래서 이 친구는 주로 물가에 주로 살고, 산딸나무는 단향이 나요. 그럼 저 친구는 하늘로 날아가는 이 습도가 낮을 때 저기 효과적인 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친구는 심으려면 양지 바른 곳에, 얘는 음지나 저수지 옆에, 논 옆에, 이렇게 식물들이 사는 곳에 따라서 또는 목적에 따라서 꽃의 방향을 달리 둬요. 또 어떤 친구는 꽃에 자루가 있어서 자루 흔들리는데 어떤 꽃은 안 흔들려. 이런 건 왜 또 차이가 있는 거예요? 다 목적과 행동이 다르듯이 꽃도 꽃자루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 밤나무는 꽃자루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어요.
자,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씨앗은 자기가 못, 못 떨어뜨려. 즉 다른 동물이 가져가거나 바람에, 바람에 의해서 떨어져 나가요. 근데 꽃자루가 있으면 자기가 약간만 흔들어도, 아니 꽃자루가 약해지면 종자나 씨앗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어떻게 열매를 퍼뜨릴까라는 것도 이 꽃자루에 따라서 바뀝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장미의 할머니가 계십니다. 찔레죠, 찔레. 찔레는 연두색인 잎을 기준으로 가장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꽃이. 그래야 잘 보여요. 그런데 동물들은 흰색보다는 노란색을 훨씬 좋아해.
꿀의 기본 색깔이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은 기본적으로 꿀 색깔이에요. 그래서 꿀처럼 생긴 암술수수를 가운데 두고 바깥에다가 장식 문양으로 흰색을 달아서 녹색과 아주 극단적인 대비를 하게 만든 게 이 찔레꽃의 지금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주변에 전략이 없으면 그걸 쓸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저거를 어, 인공적으로 색깔과 크기, 꽃잎의 숫자를 조절해서 만든 게 지금 여러분이 시장에서 만나는 장미입니다. 그래서 장미 씨앗을 심으면 전부 찔레가 나와요. 예, 찔레가. 예. 요 바닥에, 바닥에 떨어진 거는 버드나무에 지금 종자가 숨어 있는 덩어리입니다. 바닥 보세요, 바닥. 하얀 것이 공기를 타고 흘러가기 좋게 만든 부양장치인데 이거를 갓털이라고 그래요. 털에 종자가 붙어 있어요. 까만 게 씨앗이에요. 여기. 예. 여기 이제 버드나무의 비산, 비산 종자라 해서 여기 따라가요. 여기. 털 자체는 어, 우리 호흡기에 들어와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 털이 땅에 붙어 있거나 아니면 지나가던 어, 뭐 다른 자동차에서 비산된 먼지가 묻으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게 이 꽃가루가 오해를 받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꽃가루 자체는 너무 거대한 분자라서 우리 몸에 들어와도 표피세포에 있는 어떤 수용체가 그걸 인식을 못해요. 그냥 송화가루도 알레르기 안 생겨요. 코에 점막에 붙어있다 다 밖으로 배출돼요. 근데 물과 만난 순간 송화가루 안에 있던 미세먼지는 용출되면서 여러분 피부를 뚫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꽃가루가 이제 알레르기 유발한다고 하는 오류 아닌 오류가 생기기도 해요. 근데 문제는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꽃이 또 있긴 해요. 이게 참 문제예요. 그러니까 어느 곳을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화합물을 볼 것이냐, 꽃가루를 볼 것이냐 하는 것은 종마다 다 달라. 예를 들면 이제 우리 관상이라는 게 있죠. 저는, 저는 식물 관상학자. 예를 들면 식물, 잎을 보면 얘는 버드나무니까 좁은 잎을 갖고 있고, 그러면 당연히 이 좁은 잎으로 잘 사는 방법은 강력한 햇볕이 있는 곳에 정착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보면 신기하지만 제가 보면 당연한 거거든요. 얼굴도 마찬가지. 여러분 관상학이라고 하는 그 관상에 등장하는 것이나 식물의 얼굴이 잎을 보고 말하는 거나 하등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노지가 많은 마당에다 어떤 나무를 심을까를 결정할 때는 좁은 잎 나무를 촘촘하게 심는 게 훨씬 유리해요. 넓은 잎 나무 심으면 나무가 몸살을 앓거나 심지어 죽기도 해.
아까시나무죠? 아까시아는 우리나라에 없고 어, 아프리카에 살고요. 지금 여러분이 만나는 것은 이제 아까시나무라고, 대한민국이 이 산림 여건이 좋지 않을 때 과거에 산에서 톱으로 나무 잘라다가 그쪽에서 일 년 내내 아궁이에다 떼던 시절에 그 살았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때 나무 하려면 지게지고 산이 경사가 심하니까 지게지고 한 삼십 분 올라가. 그럼 그 밑에는 다, 다 나무가 우리 무릎 아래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이 오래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산불이 나서 그나마 그걸 다 태워. 그나마 이, 이 우리 무릎 높이까지 있던 나무를 다 태우면 거기가 노출되면서 흙이 흘러내려와 가지고 이 하천에 쌓이고 아래쪽 마을은 점점 높아지니까 비만 오면 아래쪽 마을이 물바다가 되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수해. 사실 우리나라에 이 아카시나무가 들어오게 된 가장 큰 배경은 산사태를 방지하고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의 특징이 한 그루가 한번 자리 잡으면 반경 한 백오십 미터, 이 친구의 뿌리 영역이에요. 나무를 심어서 이 면적을 차지하려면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 나무가 다, 다 살, 살아난다는 법이 없어요. 근데 아카시나무는 어린 묘목만 심어놔도 사, 오 년 만에 평균 팔십에서 백 미터의 뿌리를 뻗쳐요. 그 재밌는 게 뭐냐면 이 뿌리가 전부 나무를 만들어요. 그 나무 하나 심으면 하나의 나무가 평균 반경 오백 미터 안에 있는 나무를 다 자기 후손으로 거느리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들은 뿌리로 가다가 여기서 나오면 여기서 또 뿌리로 또 내요. 그러니까 기하급수적 뿌리가 늘어나니까 아카시나무가 분포한 지역은 산사태가 날 수가 없는 구조예요. 다 붙잡고 있기 때문에 밀려도 나갈 수가 없는 거지. 위험 요인을 미리 파악하고 아카시나무를 강제로 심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는 사고가 난 다음에는 알아. 여러분들 보세요. 보험 들 때 뭐 하죠? 아까워. 근데 보험 들고 나서는 안 아까워. 그러니까 나무는 순기능이 우리가 알고 있는 역기능보다 몇 배, 몇십 배 훨씬 많아. 그러니까 나무에 대해서 험담을 하는 것은 보험료를 내면서 사고 났을 때 그 고마운 걸 모르는 거하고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 자, 그리고 가시가 많거든요. 그런데 아카시나무는 어떤 특성이냐면 태어나서 한 오, 육 년간은 가시를, 가시를 이만하게 만들어요. 정말 커요. 왜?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근데 육 년, 칠 년 이상 자라 나온 새 가지에서는 가시가 요만해지고 점점 줄어들고 나중에는 아예 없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가시 안 보이죠?
안 보여. 네.
이건 칠 년 이상 자라서 더 이상 내가 공격받은 경험이 없어.
음.
그러면 가시를 안 만들어요. 저게 이제 그 자기 스스로를 지키는 식물들도 의식이 있다.
생각이 있고 사랑은 지혜입니다. 아까시나무가 얼마나 좋은지는 목재회사가 가장 잘 알아요. 그 이케아의 상징이 뭔지 아세요? 저 아까시나무입니다. 아까시나무를 아주 고품격의 나무로 이제 목재로 파는 게 이케아가 그 개발한 아까시나무 훌륭한 나무입니다. 이게 오리나무거든요. 오리나무는 과거에 그 표지판을 세우기 어려우니까 이 나무를 심어서 오리마다 거리를 표시했다 해서 오리나무라고 불려요. 그리고 가장 좋은 훈제목은 사실 오리나무예요. 캐나다에서 마, 만드는 연어 훈제목이 바로 얘예요. 그리고 잘라서 눕혀놓으면 곰팡이가 거기에 붙어서 자연스럽게 문양을 납니다. 특정 곰팡이가 만드는 문양이 있거든요. 아주 그 색깔이 수묵산수화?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어떨 때는 조개 껍질 모양, 어떨 때는 뭐 새털 모양, 그게 아주 자르는 각도마다 다 달라요. 이거는 그런 용도로 한번 쓸만해요. 이제 여기 저희들이 햇볕을 좋아하는 나무의 전형적인 특징을 가진 게 다 이런 거예요. 회양목, 예, 주목. 이 회양목은 이제 회가 많은 지역, 즉 단양, 제천, 영월처럼 그 석회암이 많은 지역에 산다 해서 회를 먹고 산다는 뜻이 회양목이에요. 자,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그 회양목이 천연기념물로 지정돼서 보호받던 데가 있어요. 용주사라고 사도세자를 모신 곳에 융릉과 건릉을 만들어 두고 거기 앞에 이제 주, 주찰로 용주사를 만들어 뒀는데 그 용주사 대웅전과 그 길 사이에 회양목이 자리 잡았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었죠. 그게 직경 이만큼 자란 거예요. 이백칠십 년 정도 추정되는 천연기념물 최초로 지정했는데 그 나무 밑을 하얀 돌을 딱 깔아놓은 거예요. 그 순간 과다한 빛 때문에 타 죽어요.
아.
그래서 경기도 제이 청사에서 긴급 또 전화가 와. 교수님 거기에서 빨리 좀 진단해서 그 나무를 저 어떻게든 살려달라. 그리고 사 년 동안 매달렸거든요. 실패했어요.
아.
복구비만 일억 이천이 넘게 들어갔거든요. 원인 딱 하나예요. 제가 도착하자마자 직원들 불러내서 긁어내게 했는데 두께가 이만한 거야.
아.
그러니까 이 돌을 너무 많이 깐 데다가 이게 빛을 반사시키니까 여름에 끝이 말라지기 시작하면서 나무가 수세를 잃어가는 거야. 생장점을 잃으면 이쪽엔 더 이상 가지가 안 나요. 그게 이제 회복이 안 되니까 결국 말라 죽게 됐어요. 자, 여기 이제 이팝나무가 여기 살아요. 응.
우와.
예. 지금 이제 가장 그 절정일 때거든요.
예.
순천하고 고창에 우리나라에서 저, 천연기념물 지정한 보호수가 있습니다. 순천에 있는 것은 약 사, 육, 추정은 육백 년인데 기록은 사백칠십 년 돼 있어요. 그리고 고창에, 어, 또 하나 있는데 제가 그걸 최근에 찍으러 갔다 왔어요. 야, 정말 어마어마해. 그 나무 자체가 거대한 눈송이처럼 생겼어요. 보릿고개 시절에 사람 눈에 그나마 쌀밥처럼 보이는 꽃이 폈다 해서 쌀밥나무, 북한 말로 이밥나무. 원래 이 정명은 이밥이었다가 그러니까 이팝으로 바뀐 거예요. 여기 거대한 때죽나무죠. 때죽나무. 때죽나무가 산업적으로는 어디에 있었느냐? 정화 처리 시설에 가면 가장 힘든 게 정화 장치의 효율성을 유지하는 거예요. 물 안에, 물 안에 그 기포가 많아지면서 산소 투과가 안 되기 때문에 미생물이 호흡을 덜하고 미생물 숫자가 줄면 오염물질을 분해하는 시간이 그만큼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포를 제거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게 이 나무 열매예요. 이 나무 열매를 가만히 들어가지고 줄로 묶어서 정화시설 안에 넣어놓으면 여기서 용출되는 사포닌이 거품을 완벽하게 없애줘요. 그 거품이 사라지는 순간 산소 투과량이 급격히 증가하니까 하수종말 처리장에서 가장 인기 좋은 게 이 나무 열매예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하나 조심할 게, 사포닌이 뭐길래 그런 역할을 하는가. 지금 때죽나무에서 나온 사포닌이 엘고사포닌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엘고사포닌이 그 물의 표면 장력을 약화시켜서 거품 입자가 터지게 만들어져요. 주의할 게 뭐죠? 여러분 피부에 잘 뚫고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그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 열매가, 저 열매가 물고기가 많은 하천에 상류에서 갈아가지고 뿌려놓으면 그 열매에 있는 사포닌 성분 때문에 물고기가 둥둥 또 나와요. 그죠? 강력한 침투력 때문에, 계면활성을 적게 하는 능력 때문에 물고기가 숨을 못 쉬고 숨 쉬려고 막 이게 이러고 다니, 이러고. 그냥 이렇게 주워 올리면 돼, 주워. 그 때죽나무에 노출된 물고기를 우리가 요리해서 먹으면 우리도 위험한 거 아니냐? 아유, 그건 아니에요. 열을 받는 순간 여기에 있는 엘고사포닌은 다 증발해요. 없어져요. 그리고 그냥 다 날아가요. 어, 고기 잡을 때는 이걸 가지고 과거에 썼고, 어, 실제 원액을 드시지 않는 한 사람에게 무해합니다. 그래서 아주 재미, 재밌는 나무예요. 또 하나, 이제 숲해설가를 하시면 이 나무를 거의 평생 만나요. 왜냐? 영림서나 산림조합에서 나무를 잘라내면 이 나무만 전문적으로 골라내는 팀이 있어요. 이거. 그래서 저걸 기계로 다 잘라가지고 업체에다 납품을 해. 그게 흔히 여러분이 숲해설가들이 가지고 다니는 이 펜, 이 펜던트. 다 이걸로 만들어요. 또 하나, 이제 그 예술가들은 도장이라는 걸 많이 새기거든요. 낙관. 주로 이걸로 많이 만들어요. 이걸로. 때죽나무. 두 번째는 아까 저 밑에서 잠깐 설명했던 회양목.
수 특징이 뭐냐? 대부분의 나무는 가운데 부분이 비어 있거든요. 근데 이 나무는 가운데 부분이 안 비어 있어요. 그러니까 획을 새겨도 떨어져 나가는 법이 없어. 처음엔 기역자로, 아니 일자 썼는데 나중에 뗐더니 이게 떨어져서 이가 됐다. 그러면 이 문자가 달라지잖아요. 그런 일이 없는 게 회양목하고 이 때죽나무라고 하는 나무의 특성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붉은 도장, 예를 들면 뭐 옥새처럼 붉은 도장 이걸로 찍어서 만들고, 가는 것은 주로 이제 아까 보셨던 회양목, 그게 별명이 도장나무예요. 예, 여러분이 흔히 쓰는 목질 도장은 저기서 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열한 시가 넘었기 때문에 열한 시를 뭐라고 하죠? 사시라고 불러요. 사시는 뱀이 활동을 시작할 때예요. 그래서 뱀은 열한 시쯤 되면 자기 주변에 있는 공기 온도가 내가 생활하기에 가장 적합하다고 딱 판단하고 이 시간에 활동을 시작해요. 그거를 수천 년 동안 지켜보고 만든 게 자죽인묘 진사 사시. 그래서 숲에 갈 때는 그 여러분이 제일 먼저 조심할 게 다른 건 필요 없어요. 보이지 않는 생물이었던 뱀이 물렸다. 안 되죠, 그럼. 그럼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느냐? 승민 하우님처럼 생긴 이런 옷. 최고입니다, 최고. 이런 옷은 밖으로 열이 전혀 안 나가요. 안 나가기 때문에 뱀이 스쳐도 저 다리를 물 수가 없어요. 왜? 이건 물어봐야 나무다, 돌이다, 이렇게 생각해.
엄청 크게 인식을 하고.
이거를 어떻게 아냐면 따뜻한 물에다가 막대기를 넣어가지고 데핀 다음에 독사에가 딱 대잖아요. 고래 확 돌아와요. 왜? 따뜻한 게 왔기 때문에 벌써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막대기 들이대잖아요. 피해, 계속. 왜? 이건 무생물이라는 거예요. 이게 뱀이 온도를 얼마나 정확하게 파악하는가라는 거예요. 게다가 뱀은 스스로 열을 낼 수 없는 동물이라서 따뜻한 걸 먹어서 스스로 열을 채워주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조심할 것은 내가 알고 있어야 뱀한테 안 물릴 거 아닌가. 특히 숲해설가가 되면 그분이 뱀을 물리는 순간 주변에 있는 다른 탐방객들은 대책이 없는 거예요. 해설가분이 안 다쳐야 다른 사람을 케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설가로 꿈꾼다면 뱀의 특성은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 민들레 꽃대거든요, 이거. 네. 이 민들레 꽃대는 소리를 낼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날카롭게 딱 자른 다음에 이거를 물고 사이렌. 이게 이제 원추리예요, 원추리. 원추리는 털도 없고 가시도 없고 험악한 모습도 아닌데 되게 부드럽게 생겼거든요.
이제 부드러운 식물들이 다 같이 흔히 독한 식물이에요. 독성이 많아. 그러니까 털 많고 가시 많고 주름 생기고 못생기고 험악한 것들은 기본적으로 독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쁘고 깨끗한 식물을 나물로 뜯어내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들들 볶거나 구워 삶는 거예요. 원추리는 몸 안에다가 독성 물질을 다 넣어놓고 사는 아주 유명한 식물이에요. 매년 뉴스 시간에 원추리 중독 사고로 식중독 나오는 게 얘예요. 최소 삼 분 이상 삶아야 독성 물질이 없습니다. 조리법 같은 것은 하루아침에 만드는 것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수백 년 동안 시행착오 끝에 많은 사람이 죽고 살면서 만들어진, 정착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벗어난 요리법은 사실은 위험한 거라는 거예요. 봄나물은 무조건 삶고 해를 넘겨야 독이 없어지는 것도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해요? 목나물. 목나물 좋은 건 다 아는데 목나물은 왜 묵혔는지를 아무도 몰라. 그게 바로 독을 순화 처리하기 위한 방법이에요. 가시 많은 거 뭐라고요? 독이 없다. 꼭두선이라고 해요. 꼭두선이는 기본적으로 잎이 네 장이 달려 있어야 돼요. 이 네 장 이상이죠. 네. 갈퀴 꼭두선이라고 해요. 갈퀴처럼 많다. 이거는 염료로 쓰이고 이게 통경제예요. 생리현상을 유지해주는 이, 이 치료제가 여기서 발견됐어요. 유명한 한약재의 이름입니다. 대신 가시가 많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거는 그 한약재로 많이 쓰는 건데, 자, 잎을 하나 따볼게요. 찢으면
붙어 있어, 실이? 아, 질경이가 비슷하다.
붙은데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붙어 있어요.
네.
두충나무입니다. 저거는 노박덩굴이라고 해요. 저건 잘못 만지면 큰일 납니다. 잎이 나온 자리 여기에, 여기에 가시가 이렇게 숨어 있어요. 이렇게 짧은 가시. 그래서 이걸 훑으면 면도, 면도날보다 더 예민하게 다 파. 상처가 순식간에 생겨요. 저 새싹을 나물로 드시거든요. 그래서 저걸 따려고 이렇게 하면 여기 팔 차선 고속도로 쫙 생겨요, 그냥. 어, 무서워요, 이 친구. 가시를 숨겨놓은 거지요. 숲에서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는 대화를 많이 해야 돼요. 당신은 이게 무슨 색이라고 생각하느냐, 저걸 어떤, 이 만졌을 때 이 느낌이 어떻다고 생각하냐. 자꾸 참가자들을 여기에 투영을 해줘야 본인도 덜 피곤하고 참가자가 자기 스스로가 대접받는 기분을 갖게 돼요. 그럼 집중을 해. 근데 안 시키잖아. 전화하고 있고 집에 갈 생각하고. 그런 걸 방지하는 방법은 계속 질문을 하는 거예요, 여기. 어. 얘는 왜 이렇게 서 있는 거고 쟤는 왜 누워 있느냐, 어떤 게 더 편한 거냐, 인생의 삶이 서 있는 게 좋으냐 누워 있는 게 좋으냐, 뭐 상황이 다 다른 거니까. 그래서 이제 참가자들이 정서적으로 자꾸 여기에 빠져들게 하는 게 숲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식물 이름만 가지고는 어렵기 때문에 특색, 뭐 인간과 관계성 이해를 해야 이제 훨씬 그 설명하기에는 도움이 될 겁니다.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 같이 박수로 끝을 내겠습니다.
웰니스! 화이팅! 웰니스는 사랑입니다!